근데 그 정체성이라고 하는 것을 굉장히 강조를 자꾸 하잖아요. 어쩔 수 없이 어떤 특정한 집단이나 특정한 계급이라든가 특정한 어떤 젠더라든가 또 어떤 가족적 유대라든가 친족적 유대라든가 그 속에서 나를 가두는 것이기 때문에 정체성을 자꾸 강조하면 특수성에 갇히게 됩니다. 나를 특수성에 가둔다라고 하는 생각을 우리가 계속 해야 돼요, 사실은. 그게 우리가 인문학을 공부하는 측면에서의 메타인지라는 거예요. 정체성에 나를 가두면 보편적인 진리, 더 큰 진실 이런 거를 이제 보지 못하고 선과 악 이런 거 있잖아요. 그래서 그 이분법적인 관점에서 그 선악이라고 하는 것도 나의 가족에게 이익이 되면 선이 되고 나에게 이익이 되면 선이 되고 우리나라에게 그 도우면 그게 선이 되고 내가 선택한 정파에게 이익이 되면 그게 선이고 그렇지 않으면 타인의 어떤 선택은 악이 되고 이런 방식의 특수성에 갇히게 되면 진실과 진리를 이제 보지 못하기 때문에 알튀세르라고 하는 이 사람의 관점에서 이데올로기적인 호명이라는 건데 누가 부른다는 거예요. 어떤 사람이 걸어가고 있는데 "야, 아무개야." 이름을 부른다는 거야. 그러면 뒤를 딱 돌아보면서 그런 방식으로 인간의 정체성이라고 하는 게 아주 자기가 그 부름에 응해. 그러면서 그 승인, 동의의 구조에 의해 가지고 나 자신의 정체성이 구성된다는 거예요. 매트릭스 체제에서 너는 이런 역할을 해. 사회적 역할을 부여하는 방식을 통해 가지고 인간의 정체성을 만들기 때문에 인간이라고 하는 게 이 사회 바깥으로 나가는 것이 굉장히 쉽지 않다. 자본가 계급, 부르주아 계급, 그들이 사회를 그 방식으로 계속 유지하고 지배하기 위해서 인간의 의식 체계를 동시에 지배하는 그런 장치를 만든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이데올로기적인 호명을 통해 가지고 개인의 할당된 사회적 역할들을 수행할 수 있는 그런 고분고분한 주체로 만든다는 거예요, 그게. 그런 것을 훈련시키는 것이 학교, 종교, 미디어 이런 거 다 그런 거거든요. 정신적인 호명 장치를 만든다는 거예요.